자, 마리나 리조트에서 요트 투어하고, 자, 이제 다시 나갑니다. 하동으로 남해대교로 가서 하동으로 해서 지리산 쪽으로 해가지고 대구로 들어가려고 합니다. 요트 투어 요트 타면서도 잠깐 이야기했지만 그냥 한번 타볼만 합니다. 뭐 이래 뭐 스릴이나 그런 거는 없고 그냥 한번 요트 뭐 60억짜리 한번 타봤다, 요 정도. 그리고 또 한번 이야기하는 거지만 바이크 타고 오시면 50% 할인을 해줍니다. 그래서 더 한번 타볼만 하다는 거. 자, 이제 남해 해안도로 돌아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독일마을 맞아요, 여기. 네, 지금 독일마을 한번 들어가고 있습니다. 또 로드 형님이 한번 들어가 보시자고 해서 들어가고 있는데, 아따, 진짜 많이 바뀌었네요. 여기도 추억이 참 많은 곳인데, 정말 많이 바뀌었다. 지금은 안 그래도 독일 마을이 그거 이제 예전에 뭐 독일로 간호사분들하고 광부로 이제 넘어가셨던 분들이 정착하기 위해서 나라에서 여기 이제 그분들을 위해서 이제 해준 걸로 알고 있는데, 지금은 거의 그런 분들은 없고 상업적으로 다 바뀌었다고 합니다. 뭐 참 초창기부터 여기 다니고 했었는데 지금은 엄청 더 많이 발전도 되고 많은 가게들이 들어와 있네요. 뭐 독일 마을 대충 뭐 그렇습니다. 제가 알고 있는 독일 마을은. 붙어주네. 예, 영상 찍어봅니다. 우리 최 사장님. 야, 살아있네. 상지 형님 또 찍고, 손 흔들어 주시고, 우리 선배 형님 또 한번 찍어보고, 후, 최 사장님, 후. 자, 잠암터널 진입합니다. 진입하고 다음에 남해대교가 나오겠죠. 날씨가 오늘 너무 좋은데 그렇게 덥지는 않고, 노량대교네요. 노량대교. 남해대교인 줄 알았더만. 또 크다. 저 옆에 이제 남해대교가 있네. 예, 노량, 이게 새로 생기는 건가 보네. 예. 지금 타고 있는 데가 노량대교고 반대편에 이제 남해대교 지나고 있습니다.
자, 화개장터 하동 화개장터 도착했습니다. 딱 화개장터 잠깐 구경하고 또 넘어가도록. 화개장터 들어왔습니다. 화개장터. 화개장터 안에 여기에 뭐 정자인지 뭐 이렇게 있네. 오, 여기 초가집으로 화개장터 좀 볼 수 있네. 화개장터 대충 이렇게 있습니다.
화개장터 왔다가 잠깐 둘러보고 이제 지리산 성산대 쪽으로 갑니다. 날씨가 생각했던 것만큼은 좀 덜 더운데 그래도 덥습니다. 덥고 안전하게 일단 또 무복할 수 있도록 조심히 쌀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야, 요 뭐 좋네. 길이 국도길이 이쁩니다. 이뻐. 라이딩하기 참 좋은 것 같네요. 전라남도 하동. 예. 예. 예, 지금 멀리서 봤을 때도 이래 뭐 지금 흐릿하게 안개 비슷하게 보이는데 진짜 안에 들어가면 예, 비줄기 막 떨어지고 있다니까 저속이면서도. 다 비가 아니길 바라야지. 괜히 노면 젖으면 또 코너 타는데 노면 젖어 있으면 파이잖아요.
그렇지.
예.
맞는 거야.
예. <laughs>
맞아야 되겠다.
예. 알겠지 뭐. 지리산 노고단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코너도 타고 산이라서 또 시원하네. 시원해. 시원한데 이형 극커브 코너 또 뭐. 네, 오라 확인했습니다. 차 한 대 지나가고 상당히 예, 시원하게 지기네요. 뒤에 붙었습니다. 아이고야, 맞네. 여기가 중간에 있습니다. 저기에 노고단, 예. <laughs> 아야, 뭐야, 저기에 저 보이네.
지리산 지나고 지금 거창 으로 지나고 있습니다. 이제 날이 좀 많이 어둑어둑해졌고 시간이 지금 7시 됐습니다. 됐고 아직 갈 길이 좀 남아서 좀 달리고 있는데 일단은 비도 소나기도 몇 차례 왔고 뭐 비 직접적으로 소나기를 맞지는 않았습니다. 맞지는 않았고 지금 뭐 지리산 자락 벗어나서 거창 지났습니다. 지나서 이제 가고 있고 대구까지 또 안전하게 일단 넘어가 볼 수 있도록 안전하게 go go go. 자, 오늘 평일 투어 엘림 마리나 리조트 요트 투어 갔다 왔습니다. 남해 들어가서 하동으로 그리고 지리산으로 거창, 사천, 고령 뭐 그렇게 이제 대구 들어왔고 오늘 아침 9시 30분에 수목원에서 모여서 출발을 했고 지금 현재 8시 10분입니다. 8시 10분이고 대구 형님들하고 또 이렇게 지인들 총 4분 출발했는데 해산을 하고 저는 지금 저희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. 성서공단 지나고 있습니다. 성서계대 앞이고 오늘 또 뭐 일단 좀 정리를 하자면 뭐 요트 60몇 억짜리 요트를 일단은 타봤다는 거 뭐 크게 재미는 없었고 그냥 뭐 타봤다라고 하는 거고, 그리고 엘림 마리나 리조트 바이크 타고 가시면 50% 할인해 줍니다. 50% 할인을 해주고, 예, 뭐 일단은 뭐 잘 재밌게 뭐 사진 남는 건 사진이라서 사진도 잘 찍은 것 같고 재밌게 뭐 다녀왔습니다. 화개장터도 들렸고 노고단도 잠깐 들렸고 뭐 오늘 뭐 재밌게 다녀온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자꾸 막 좀 빡칠 일이 많았는데 나름 스트레스도 좀 풀었고 다들 이제 무사히 무복 소식만 전하면 되겠습니다. 오늘 투어 다니면서 라이딩 다니신 분들도 좀 뵀는데 모두 안전 라이딩 하시고 무복 하셨길 바라겠습니다. 이제 좀 더워서 야간 라이딩 말고는 좀 잘 안 다닐 것 같은데 하여튼 조만간에 또 라이딩 영상 찍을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또 고생하셨습니다.